총리 발언에 아베 총리가 무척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입니다. 뉴질랜드에게 지금 중국과의 관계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랍고 흥미로운 시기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일본과의 관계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십구 일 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가 취임 후 처음으로 일본을 방문해 아베 총리와 만난 자리에서 언급한 말을 영국 가디언이 보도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아베 총리 앞에서 말실수한 것에 대해 이제 막 도착해서 시차로 인한 피로감에 실언을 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가디언은 뉴질랜드와 일본 간의 시차는 세 시간밖에 차이나지 않으며 직항으로 열한 시간 거리라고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자국에서 다른 나라 총리에게 이런 말을 들은 아베 총리 입장에선 상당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단순한 실수라고 하기엔 타이밍도 좋지 않았는데요. 이유는 전날 아시아 뉴질랜드 재단이 보고서를 통해 뉴질랜드와 일본 관계가 표류 관계에 있는 상황이어서 중국에 더 관심을 쏟고 있다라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 경제는 장기간 정체되어 있고 뉴질랜드는 호황을 누리고 있는 상황에서 양국 간의 유대관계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실적이 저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일본이 천구백구십 년 이후 철저하게 시장을 보호하고 있어 뉴질랜드 기업과 정부가 성장하는 중국 시장으로 눈을 돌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베 총리와 무역관계를 논의하기 위해 일본을 찾은 아던 총리가 무심코 속마음을 표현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해외 언론에서는 일본이 새로운 중국인가 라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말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아베 총리와의 회의에서 국가는 공동의 가치와 이익을 공유하는 가까운 친구이다. 일본은 점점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뉴질랜드 파트너 중 하나가 되고 있다라고 전했고, 회의 종료 후 아베 총리와 럭비 유니폼을 주고받으며 일본에서 뛰고 있는 뉴질랜드 럭비팀을 돌봐준 것에 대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중국을 방문하는 일정도 없었으며 나흘간 일본 일정을 마치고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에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 일본은 뉴질랜드에서 네 번째로 큰 교역 상대국이고 연간 교역액 규모 또한 약 육십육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비중 있는 나라이긴 한데 피곤한 뉴질랜드 총리에게도 그리 중요한 나라로 보이진 않는 듯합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